칠 장 동적 모델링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중심으로 시스템의 동적인 측면을 모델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동적 모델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동적 모델링이라고 하는 것은 어, 시스템의 기능을 만족하기 위해, 달리 얘기하면 시스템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 각 그 building block 또는 각 그 구성 요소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이제 표현하는 그런 표현 방법이다라는 거죠. 어, 달리 얘기하면 우리가 앞에서 use case realization, 즉 use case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클래스들 간의 어, collaboration, use case 실현은 클래스들 간의 협력 관계로 이제 표현된다라고 했는데 바로 그럴 때 결국 그 use case로 표현된 기능을 수행하기 위해서 그 시스템 내부 구성 요소, 아까 얘기했던 대로 클래스들 클래스들 간의 콜라보레이션으로 표현된다고 했는데 그런 클래스들 간의 협력 관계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협력이 이루어지는지 그 과정을 어, 모델링하는 것이 동적 모델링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동적 모델을 표현하기 위해서 유엠엘에서 사용하는 어, 몇 가지 다이어그램이 있는데 어, 각각 그 종류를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첫 번째 시간에 다루게 될 시퀀스 다이어그램입니다. 시퀀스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시스템의 동적인 행위에 대해서 use case 단위로 객체들 간의 메시지 교환, 그다음에 상호작용을 이제 그러니까 객체들 간의 메시지 교환과 상호작용을 나타낸다는 거죠. 앞서서 여기서 use case realization 얘기를 했는데 결국 use case가 실현되기 위해서 그 use case 단위로 그 use ca- 그 결국 use case realization에 참여하는 객체들 간의 메시지 교환, 상호작용을 이제 표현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상태 다이어그램은 우리가 동적 모델링 두 번째 시간에 배우게 될 내용인데 어, 상태 다이어그램은 어, 클래스의 동적인 측면 또는 뭐 객체의 동적인 측면을 이제 표현하는 그런 다이어그램이 되겠어요. 어, 객체는 또는 클래스는 operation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 operation을 수행하게 되면 상태 변화가 발생하는데 그런 상태 변화를 표현하는 그런 다이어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동적 모델링 세 번째 시간에 배우게 될 activity 다이어그램은 객체나 component가 수행하는 어떤 일련의 작업 흐름을 이제 표현하는 그런 수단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어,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퀀스 다이어그램은 어, 앞서서 얘기했던 대로 시스템의 동적인 측면을 모델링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 다이어그램이 되겠죠. 어, 주로 이제 시스템의 동작 과정을 시각화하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다이어그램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시퀀스 다이어그램만 잘 작성한다고 하면 그 시스템 모델링한 전문가들 또는 시스템 개발에 아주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은 시퀀스 다이어그램, 잘 작성된 시퀀스 다이어그램만 보고도 아, 전체적으로 시스템이 어떻게 동작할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코드를 코딩을 하고 그 코드를 컴퓨터에서 실제로 돌려보지 않더라도 어, 시퀀스 다이어그램만 보더라도, 보고도 어, 전체적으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할지 다 이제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시스템의 동작 과정을 시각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이어그램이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예, 그래서 이 시퀀스 다이어그램은 결국 use case의 task, 그러니까 결국 use case가 수행하는 기능, 업무를 그 수행하기, 그 task를 수행하기 위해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어, 객체들이 메시지를 어떻게 그 주고받는지 그 메시지들의 교환 순서를 표현하는 그런 다이어그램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방금 전에 얘기했던 대로 결국 시퀀스 다이어그램은 그 use case의 기능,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어, 객체들이 메시지를 교환하는 순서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작성하려고 하면 use case 다이어그램을 기초로 해서 어, initial class 다이어그램으로부터 이제 작성된다는 거죠. 결국 use case를 realization 하기 위해서 어, 참여하는, 즉 그 use case realization을 위해서 클래스들이 콜라보레이션 한다고 했는데 그때 참여하는 클래스들이 예, 도출되면 그런 클래스 다이어그램과 use case 다이어그램을 바탕으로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어, 작성할 수 있겠죠. 결국 그 use case realization 시퀀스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use case의 어, realization이 이제 구체적으로 시각적으로 이제 표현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시퀀스 다이어그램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퀀스 다이어그램은 어, 세 개의 구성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먼저 클래스 instance인 객체, 이 객체는 어, 네모 박스로 표시되고 거기 안에 클래스 이름 어, 앞에 이제 클래스 이름 앞에 객체 식별자를 표시하고 밑줄 긋는 형태로 그림의 다이어그램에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다음 actor는 이것은 use case 다이어그램에서 사용하던 그 막대 인간 심볼 그걸 그대로 이제 사용합니다. 그다음 메시지는 그 actor에서 객체로, 객체에서 객체로 이동하는 이제 화살표로 표시되는데 이 이러한 구성 요소가 시각적으로 어떻게 표현되는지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퀀스 다이어그램의 구성 요소가 다이어그램에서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객체. 객체는 앞서서 어떤 식으로 표현된다고 했죠? 네모 박스에 어, 클래스 이름, 클래스 이름 콜론 하고 앞에 이제 object 이름 이런 형태로 됩니다. 그 다음에 밑줄 긋는다고 했었죠. 그래서 클래스 이름 앞에 콜론하고 그 앞에 object 이름을 하고 이제 밑줄 긋는데, 그러한 객체들 여기서 보면 이제 여기 registration manager나 course라고 하는 것이 다 이제 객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registration manager 같은 경우 클래스 이름만 하고 앞에 콜론하고 객체 이름을 안 했어요. 그다음 여기서는 이제 코스의 경우는 이제 코스라고 하는 클래스 이름 콜론 앞에 이제 객체 이름 유엠엘이라고 하는 그 인, 어, instance 이름을 이제 표시했습니다. 근데 어, 우리가 이렇게 객체는 반드시 이런 형태로 어, 다 완전하게 표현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여기에서처럼 그냥 클래스 이름 앞에 콜론만 붙여도 이것이 객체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객체들은 다이어그램에서 수평 방향으로 정렬됩니다. 이런 수평 방향으로 여기서 객체가 나타나고 객체가 나타나는데 또 다른 객체들이 있으면 계속 이렇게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다음 상호작용을 구동시키는 actor는 가장 왼쪽에 표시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것이 actor인 거죠. 그 다음에 그 수직 방향은, 수직축은 시간의 흐름을 나타냅니다. 즉, 이 수직 방향은 시간의 흐름을 나타내요. 그래서 시간의 경과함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add course라고 하는 메시지와 create라고 하는 메시지가 있는데, 여기 add course가 이 수직 방향에서 더 먼저 나타나고 얘가 나중에 나타났으니까 얘, 이 메시지가 먼저 선행해서 앞서서 수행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각 객체마다 lifeline이라고 하는 수직 점선이 붙게 됩니다. 여기서 lifeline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요 네모 박스가 lifeline이 아니라 요 점선, 그 수직 점선이 lifeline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 얇은 사각형으로 표시된 activation 박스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보시면 이렇게 얇은 사각형 있죠. 이것이 activation 박스예요. 박스예요. 이 activation 박스라고 하는 것은 그 객체가 활성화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표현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객체는 메시지를 받, 받게 되면 메시지를 받는 순간 이제 객체가 활성화되는 거죠. 그래서 활성화돼서 어떤 기능을 수행하면서 필요하면 다른 객체에 메시지를 전달하고 하는 이런 그 실제로 객체가 수행되는 과정, 그런 객체의 활성화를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activation 박스로 표현한다는 거죠. 그다음에 메시지라고 하는 것은 송신자와 수신자 간의 메시지 송신, 수신이 표현되는데 이때는 activation 박스 사이에 화살표로 표시된다는 거죠. 잠깐 제가 여기 지워볼게요. 복잡해서.
여기 보시면 이것이 이제 메시지가 되는데 여기 송신자, 얘가 송신자고 얘가 이제 수신자가 되겠죠. 그래서 송신자와 수신자의 그 activation 박스 사이에서 화살표로 표시된다는 거죠. 근데 메시지의 경우는 메시지 이름과 메시지 매개 변수를 레이블로 이제 붙일 수 있다는 거죠. 여기 화살표가 메시지인데 여기 화살표 메시지에다가 메시지 레이블, 즉 메시지 이름 add course라고 메시지 이름과 그다음 파라메타로 이제 UML 뭐 이렇게 붙인 거죠. 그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메시지가 있고 여기에서는 이제 create라고 해서 어떤 그 object를 생성하는 메시지를 이렇게 둘 수 있어요. 그러면 보통은 앞서서 제가 얘기했던 대로 이 수평 방향으로 객체들이 나타난다고 했는데 객체들은 보통 같은 높이에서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같은 높이에서 그려지게 되는데 어, 어떤 메시지에 의해서 메시지에 의해서 객체가 생성될 경우는 그럴 때는 이제 메시, 이 객체가 높이가 낮아져요. 바로 그 메시지를 수신하는 그 순간에 object가 생성되기 때문에 그 바로 요 시점에서 object 생성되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를 낮게 표현하고요. 그렇지 않고 이미 만들어진 객체의 경우는 같은 높이로 이제 표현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메시지의 경우에 메시지 이름과 매개 변수를 나타낼 수 있고 특별히 이제 메시지를 생성하는 그런 메시지의 경우는 이렇게 그 꺽쇠 두 개로 해서 그 create라고 하는 형태로 그 메시지를 별도로 이제 표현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그 구성 요소가 실제로 그 시퀀스 다이어그램에서 어떻게 표현되고 나타난지를 어, 살펴봤습니다. 네, 이전 슬라이드에서 객체 생성 메시지에 의해서 객체가 생성되는 것이 그 시퀀스 다이어그램에서 어떻게 표현되는지 이제 살펴봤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의도적으로 어, 객체 소멸자를 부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객체 소멸자가 불려지고 나면 객체가 소멸돼서 더 이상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게 되는데 그러한 상황도 그 시퀀스 다이어그램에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즉 객체가 소멸되고 나면 그 더 이상 객체가 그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그 lifeline이 중지되었고 객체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X로 표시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booking이라고 하는 object가 쭉 lifeline 진행되다가 객체가 소멸되고 나면 lifeline이 이제 중지되고 더 이상 booking이라고 하는 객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X로 표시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그러면 구체적인 시퀀스 다이어그램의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그 수강 신청이라고 하는 어, use case를 어, 실현하기 위해서 어, 참여하는 코스, course section, registration, student라고 하는 클래스들이 어떻게 서로 상호작용하는지를 이제 시퀀스 다이어그램으로 그 나타낸 그 사례가 되겠어요. 그래서 수강 신청이라고 하는 use case를 실현하기 위한 실현하기 위해서 참여하는 클래스에는 이제 코스, 예를 들어서 이제 소프트웨어 공학이라고 하는 어, 과목이 이제 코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course section은 뭐 공공반, 공일반 그런 분반이 course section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학생이 등록하게 되고, 여기는 학생의 정, 그러니까 여기는 학생의 등록 여부에 대한 정보를 이제 기록하는 클래스가 되겠고, 여기서는 학생들의 정보를 기록하는 클래스가 되겠, 되겠죠. 그래서 그런 클래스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이제 사용자가 지유아이를 통해서 어, 강좌의 등록 요청을 하는 거예요. 등록 요청을 하면 이제 그것이 지유아이를 통해서 이제 course section 음, 객체에 그 강좌의 등록 요청을 하는 거죠. 등록을 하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어떤 학생이 등록을 해야 되니까 그 학생에 대한 정보를 파라미터로 가지고 이제 메시지가 전달돼요. 이때 보면 이제 메시지가 메시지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는 그 메시지라고 하는 것은 어 method 호출, method call이거나 또는 어떤 시그널, 시그널 전달 뭐 이렇게 되는데 보통은 method 호출이 메시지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유아이를 통해서 course section에 있는 method를 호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request to register, 그래서 어떤 student라고 하는 걸 파라미터로 해서 method를 호출하는 거죠. 따라서 이 course section이라고 하는 클래스에 보면 request to register라고 하는 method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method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럼 이 course section은 학생을 이제 등록하기 앞서서 먼저 그 코스 강좌에서 선수 과목이 뭐냐라고 하는 것을 알려고 이제 그 get prerequisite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어, 호출, 아, 메시지를 전달해요. 그래서 달리 얘기하면 코스에 있는 get prerequisite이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는 거죠. 여기 보면 코스에 get prerequisite이라고 하는 method가 있죠. 그래서 그 method를 호출하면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그 값은 prerequisite이라고 하는 값에 받아서 오게 됩니다. 여기 보통은 어, 메시지를 전달하면 이 activation이 수행되고 그 활성화되었다가 그다음 끝나면 반환이 되게 되는데 반환도 이제 보통 표현하는데 여기는 반환이 표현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 여기에는 이제 반환을 표현 안 했는데 여러분들이 어 이게 반환 값이 없는 없는가, 반환을 하지 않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반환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려 그렇게 계속 다 그리다 보면 그 다이어그램이 너무 복잡하니까 그런 경우에 어, 이렇게 반환 메시지를 생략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래서 그- 이렇게 뭐 표현했지만 여기서도 다 이렇게 표현을 사실 해줘야 됩니다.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걸 표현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이제 생략한 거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서 선수 과목이 뭐냐라고 해서 그 선수 과목을 prerequisite에 받아옵니다. 그럼 prerequisite 받, prerequisite로 받아온 것을 가지고 다시 이제 학생에게 그 해당하는 학생 객체에다가 그 학생이 그 선수 과목을 이수했는지 여부를 어, 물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has passed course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해요. 파라미터로 prerequisite 여기서 얻어온 건 그 선수 과목을 가지고 그 선수 과목이 어, 이수했느냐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는 거죠. 여기 보면 그 student 클래스도 has passed course라고 하는 method가 있죠. 그래서 그 method를 호출하는 겁니다. 파라미터로 여기서 갖고 온 선수 과목을 가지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반환 값이 has prerequisite, 이제 어, 선, 어, 선수 과목을 수강했으면, 이수했으면 true, 그렇지 않으면 false가 되겠죠. 그래서 true 또는 false 값을 받아오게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create라고 하는 create라고 하는 그 메시지 앞에 이렇게 대괄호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대괄호로 표시되어 있죠. 여기는 뭐예요? has prerequisite, 그 선수 과목의 이수 여부에 따라서 create를 하냐 안 하냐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대괄호로 표시되어 있는 이, 이, 이러한 것을 우리는 guard condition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어떤 그 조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조건이 참일 때만 요 어, 메시지가 어, 불려지는 거죠. 그래서 has prerequisite true면 create가 그 불려지는 거고 그렇지 않게 되면 false이면 이것이 안 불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어, 선수 과목을 이수했다라고 하면 create에서 이제 그 registration 그 객체를 만드는 거죠. 달리 얘기하면 이제 어떤 학생이 어떤 예를 들어 공공반, 소프트웨어공학 공공반에 수강 신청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그 수강 신청을 하기에 앞서서 소프트웨어 공학 과목의 선수 과목이 뭐냐? 그러면 어 뭐 객체지향 설계라고 하는 과목이 선수 과목이다라고 하면 그 과목을 들었 아니, 그 과목을 이제 얻어오게 되겠고 그다음에 그 과목 객체지향 설계 과목을 가지고 그 과목을 이수했느냐라고 학생에게 확인하고 그럼 학생이 이수했다라고 하면은 그 값이 참이면 그러면 이제 create 해서 registration, 즉 등록이라고 하는 그 객체를 만들어서 그 학생을 등록시키는 거죠. 그래서 학생이 등록되고 나면 학생에게는 이제 등록되었으니까 스케줄에 추가하라라고 하는 어, 메시지를 전달하고 course 섹션에는 그 registration list, 이제 학생이 등록됐으니까 그런 registration list에 추가하라라고 하는 그 메시지를 전달하게 된다는 거죠. 앞에서도 얘기했던 대로 메시지라고 하는 것은 method 호출 또는 시그널 전달이라고 했는데 보통은 method 호출이 가장 많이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어, course 섹션에는 아까 request to register라고 하는 메시지 전달이 있었는데 그것에 해당하는 method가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면 add to register, 어, registration list 라고 하는 그 메시지 전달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add to 어, registration list라고 하는 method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그 코스에는 get prerequisite라고 하는 method가 있고 student 어, 클래스에는 뭐가 있어요? has passed course, has passed course라고 하는 method와 add to schedule이라고 하는 method가 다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 어떤 use case를 실현하기 위해서 참여하는 그 클래스 또는 객체들을 파악하고 나면 그, 그러한 객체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그 구체적인 과정을 이렇게 시퀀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퀀스 다이어그램만 보고도 우리는 앞에서 이런 그 use case 실현하기 위해서 참여하는 객체들만 가지고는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모르지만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작성하게 되면 그러한 그 객체들 간의 상호 협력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시퀀스 다이어그램이 잘 그려지면 시스템의 동작을 우리는 어, 충분히 잘 이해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기본적인 구성 요소를 가지고 시퀀스 다이어그램을 작성하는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어, 그런데 어, 그 어떤 조건이 만족할 때만 메시지를 전달한다든지 어떤 메시지는 반복적으로 뭐 전달해야 된다든지 그런 좀 더 이제 복잡한 상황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복잡한 상황을 기본적인 구성 요소만 가지고 표현하기에는 어, 상당히 이제 복잡할 수 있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쉽게 해결할 수 있도록 등장한 것이 바로 combined fragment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 combined fragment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죠. 어, 다음, 다음은 시퀀스 다이어그램의 이제 사례입니다. 그래서 여기 객체들이 나타나고요. 어떤 메시지 전달이 표현됐습니다. 그런데 어떤 메시지의 경우에 뭐 반복적으로 전달해야 된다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바로 이제 combined fragment가 사용될 수 있다라고 했었죠. Combined fragment는 이렇게 이와 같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네모 박스로 되어 있고 어떤 반복 또는 뭐 선택과 같은 연산자가 등장할 수 있고 어떤 만족해야 할 조건들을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된 것이 combined fragment가 되겠는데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슬라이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optional과 alternative가 어떻게 표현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optional일 경우 operator 이름을 오피티라고 이름 붙이고요. 그 다음에 이 만족해야 할 조건, guard condition 여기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컨디션이 true이면 오피원이라고 하는 어, 메시지를 전달하고 컨디션이 false이면 오피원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지 않게 되겠죠. alternative의 경우는 operator 이름을 alt라고 표현하고요. 이 alternative는 어느 한순간에 하나의 그 하나만 이제 선택되는 그런 형태 되는 거죠. 그래서 어, alternative의 경우는 각 조건들이 이 메시지 앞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 컨디션 일이 참이면 오피투라고 하는 메시지가 전달되고요. 어, 그렇지 않고 이제 컨디션 이가 참이면 오피쓰리라고 하는 메시지가 전달되고 어, 컨디션 일, 이가 전부 어, 참이 아니면, 즉 그 이외이면 오피포라고 하는 메시지가 전달되는 이런 식으로 그 alternative를 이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optional과 alternative의 개념은 이렇게 소스 코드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소스 코드가 시퀀스 다이어그램으로, 즉 combined fragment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표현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구체적인 시퀀스 다이어그램에서 그 optional과 alternative가 사용되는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 이 부분은 그 use case에서 이제 main flow 부분만 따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고객이 어, 바스켓에 있는 어떤 아이템을 선택한 다음에 이제 그 어떤 아이템에 대해서 아이템을 지울 경우에 그러면 바스켓에서 아이템을 리무브한다. 또는 고객이 그 새로운 아이템에 대해서 새로운 수량을 입력을 했을 경우에는 그 바스켓에 있는 아이템의 수량을 좀 업데이트한다. 이런, 이런 상황을 그 시퀀스 다이어그램으로 이제 표현해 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퀀스 다이어그램 이름은 manage basket이에요. 그래서 고객이 이제 게시하는 거죠. 그래서 어, 쇼핑 바스켓에서 get item, 아이템을 얻어옵니다. 그 다음에 아이템을 얻어오고 나서 어, 수량을 바꿀 것이냐 아니면 아이템을 delete 할 것이냐, 이것은 alternative인 거죠. 두 개가 동시에 양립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quantity를 바꾸거나 또는 아이템을 delete 하거나 이제 그런데 만약에 아이템을 delete 할 경우에는 그 아이템을 delete해서 이제 더 이상 아이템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객체가 그 이 시스템에서 존재하지 않게 되니까 삭제 표시를 했어요.
그 다음에 수량을 바꿀 경우에는 set quantity에서 아이템의 이제 수량을 바꾸는 걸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전달했는데 이 경우에도 만약에 아이템의 quantity가 만약 영이다라고 하면 그런 상황은 이제 optional인 거죠. 그럴 때는 그 이 아이템을 delete 한다, 그러니까 destroy 한다 해서 삭제됨을 이제 표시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어떤 alternative나 optional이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반복적인 상황과 반복에서 벗어난 상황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복을 어, 나타내는 operator는 루프가 있겠고요. 반복에서 벗어난 상황을 나타내는 operator는 브레이크가 있겠습니다. 반복의 경우는 지정된 횟수만큼 반복하는 경우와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에 계속 반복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위의 경우는 지정된 횟수만큼 반복하는 경우가 되겠고 아래의 경우는 어, 조건을 만족하는 동안에 반복하는 경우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살펴보면 루프, min, max 컨디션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 minimum 횟수만큼 어, 반복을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조건을 만족하면 maximum 횟수까지 반복을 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오피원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고요. 아래 경우는 컨디션을 만족하는 동안에 계속 반복을 하는 경우가 되겠는데 반복적으로 오피투와 오피포라고 하는 메시지를 어, 전달하게 되겠고 그러다가 어떤 컨디션 일을 만족하면 오피쓰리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루프에서 벗어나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루프에서 벗어날 때는 오피투 메시지는 전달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컨디션 일을 만족해서 이리로 들어오게 되니까 오피쓰리 메시지도 전달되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오피쓰리를 전달하고 나서 브레이크가 일어나니까 오피포 메시지는 전달되지 않게 되겠죠. 그러면 루프를 사용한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는 어, 문자열로 어떤 course name이 주어지면 그 해당되는 course name에 대한 어떤 코스 정보를 반환하는 find course라고 하는 시퀀스 다이어그램이 되겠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find course라고 하는 메시지가 어, registration manager에게 전달되면 이 registration manager에서는 어, 반복적으로, 그러니까 courses에 있는 각각의 코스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이제 반복적인 수행을 합니다. 어떤 내용을 수행하냐면 get name이라고 하는 어, 메시지를 코스에 전달해서 그 course name을 얻어와요. 그래서 그 course name을 얻어온 것과 어, 파라미터로 전달된 name이 같으면 그 코스 정보를 그 반환해주는 그런 시퀀스 다이어그램이 되는 거죠. 그런데 courses에 있는 모든 코스에 대해서 다 이렇게 찾아봤는데 해당되는 코스가 없으면 어, null이라고 하는 정보를 반환하는 그런 어, 시퀀스 다이어그램이 되겠습니다.